자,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릴게요. 일단 물어보신 게 뭐냐면 공급 법칙에서 이렇게 나오죠. 자, 가격이 오르면 공급량이 오른다라고 돼 있죠. 이게 공급 법칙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세로축을 제가 PX, 여기를 Q로 쓰면 서플라이 커브를 저희가 우상향으로 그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공급 곡선. 그러면 가격이 오른다는 건 뭐예요? 여기가 PX가 올라간다는 거죠. 이렇게 위로 올라갈 때. 그러면 이게 독립변수가 변환을 하는 케이스. 그럼 가격 오르면 선상에서 움직이죠. 그게 공급량이 오른다는 케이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선을 따라서. 독립변수 변하니까. 자, 근데 가격 오르면 수요가 줄어들고 라고 돼 있거든요. 수요 줄어든다고 설명한 건 뭐냐면 수요 곡선이 움직인다고 지금 이해를 하신 거예요. 자, 서플라이 커브 우상향 있고 demand가 우하향으로 그려지죠. 이렇게. 그럼 가격 오르면 어떻게 돼요? 오르면 서플라이 커브에서는 선상 이동하니까 공급량이 증가하는 걸로 표현을 하셔야 되고요. demand 쪽에서는 역시 독립변수가 변하기 때문에 수요 곡선 선상에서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어떻게 이해하셨냐면 가격 오르면 수요가 줄어든다고 썼어요. 그러면 수요 줄어든다는 것은 지금 수요 곡선 선상에서 움직여진다는 걸 쓰신 게 아니라 수요 곡선 자체가 왼쪽으로 움직여진다라고 이해를 하신 거예요. 이게 왼쪽으로 이동한다 이거죠. 그럼 왼쪽 이동할 때 가격 오르면 왼쪽 이동합니까? 이동 안 하죠. 가격이 움직이면 독립변수가 변하면 선상 이동하는 거고, demand curve가 왼쪽으로 움직이는 케이스는 독립변수 이외의 변수가 변할 때 어떤 거? 소득 또는 연간제 가격 등 이런 게 변해야 왼쪽으로 또는 오른쪽으로 이동하죠. 그럼 이게 이제 왼쪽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균형점 위치가 A에서 B로 가니까 이때는 공급량이 내려가야 된다고 설명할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헷갈린 게 뭐냐면 선상 이동이냐 또는 수요 공급선 자체가 이동하냐, 지금 이거를 좀 헷갈려서 혼동하신 것 같고, 반드시 가격이 오르면 공급과 수요 곡선은 움직이면 안 됩니다. 대신 가격 이외 변수가 움직일 때 서플라이 커브나 demand curve 그때 움직여주는 거고, 그때 움직일 때 이제 균형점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개념을 몇 개 구분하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런 부분들은 맨큐 경제 원론책 보시면 나와요. 연습 문제들에서. 그래서 이게 선 자체가 이동하는 거냐, 선상에서 움직이냐, 이걸 명확히 처음에 구분해 달라는 거죠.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